잠깐만. 근데 이거 내가 이런 반바지 입어서 그런가 뭔가 달릴 때마다 엉덩이가 끼는 느낌인데?
니 <laughs> 똥냄새나.
<laughs> 아, 내 똥냄새 나다니요.
자, 일로와.
<laughs> 예.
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있거든?
예. 야.
거기 갈 거야, 오늘. 기대되지?
오. 오.
지금까지 아무도 그 장소에 가서 살아남은 사람은 아니, 아무도 그 장소에 간 사람이 아직까지 없어.
근데 뭐. <laughs> 헐.
널 처음 초대하는 거야.
와, 설렌다.
설레지? 따라와.
설레는 마음으로 가게 되네.
이거 자전거 너무 느려. 이거 똥 같은 이 800원짜리 자전거 이거 나 타라고 줬으니까 탈게. 개 같은 거. 아!
<laughs> 이거 진짜 겁나 빠르다.
이 자전거 유아용이니?
아, 유아용이라뇨.
개느린데 미친?
800원짜리가 얼마나 좋은데.
아, 손가락 아파 이거. 너 어디니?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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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왜 안 오니? 자, 내가 기다려줄게.
따랄랑 따랄랑 비켜가세요.
일로와, 가자.
그 커브, 그 커브, 커브.
내가 널 어떤 데로 데려갈 것 같아?
아, 감옥?
아, 아니야.
경찰서?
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니까.
<laughs> 아니, 그런 데가 어울리실 것 같은데. 이야.
나 아무나 데리고 가지 않아.
그러면
너니까 특별히 데려다 주는 거야.
아, 군부대, 군부대?
아니, <laughs> 개소리 작작해. 아, 농담도 그렇게 잘해.
아니, 어딘데요, 어디? <laughs> 어딘데요, 어딘데요, 그러면?
어? 아, 네, 아지트야, 아지트.
여.
추억이 많은 곳이야.
<laughs> 세주마고?
혹시 살인의 추억이란 영화 봤어?
봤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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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.
약간 그 비슷한 거야.
지금 벌써부터 재밌다.
따라와.
따라랑, 따라랑, 따라, 따, 따라, 따라.
아, 이쯤에서 야, 여기, 야, 야, 황천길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!
아!
어.
와, 이거 뭐임?
자, 일로와. 여기가 입구야.
와, 이거 뭐임?
따라와.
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요? 저 잘못했어요.
아니야. 너만 특별히 데리고 가는 거야.
아, 진짜 잘못했다니까요?
아, 따라와.
따라가면 죽을 것 같은데? 알겠습니다.
얼른 와.
이거, 이런 공사장은 영화에서 나올 법한 진짜.
천천히야, 천천히. 발 헛디디면 낭떠러지로 추락해 평생 올라오지 못할 수도 있어.
야, 이거 뭐임?
어때? 나만의 아지트야.
여기 되게 한강 괴물, 그 한강 그 영화 괴물 봤을 때 거기 괴물 아지트 같네요.
이리 내려봐. 일로와. 도착했어. 이거 보여, 이거? 이거?
뭐요?
이건 저번 달에 만났던 남자의 피야.
네, 네.
그리고 넌 여기서 죽는 거야.
안 돼! 아! 아! 아!
<laughs>
아! 죽을 거 아니야? <laughs> 죽여봐라! 죽여봐라!
아, 장난이야. 일로 와봐.
놈들아 봐라! 근데 장난이 내 머리에서 피가 나는데요?
야, 여기서 이거 게임하자. 여기 빨리 달리면 한 바퀴 돌 수 있거든?
레알?
자, 나 필, 119, 119, 119. 다리 까졌어.
아, 이거 할 수 있어, 이거 할 수 있어. 뒤로 간다.
하나 먹어야 돼. 오케이.
뒤로 간다. 여기로!
야, 잘하시네.
와, 피해! 피해!
<laughs> 전 방금 황창기 갈 거였거든요. 전 그런 거 안 합니다.
이거 안 되나 보다. 사실 여기가 아니라 일로 쭉 가면 돼. 따라와봐.
따르릉 따르릉 삐져가세요.
갈수록 신기하지? 이런 데 와본 적 있냐?
여기가 저 처음 봐요 지금.
나만의 아지트야.
요 자전거야 앞으로.
여기가 아닌가? 너 깜짝 놀란다.
왜?
도착점에 도착하잖아? 깜짝 놀란다.
와, 뭐 시체라도 쌓여있어요?
야, 이거야! 이거야! 열차 타!
뭐야.
빨리 빨리!
어디.
빨리 와!
잠깐만, 나, 가! 와, 지하철이었구나, 여기가!
야, 이거 다음 정류장에 쓸 거거든? 이거 타고 가야 돼. 빨리 가세요.
와!
빨리 가세요.
여기 사람들 타고 있긴 해요, 여기?
이쪽, 이쪽.
아, 뭐야, 나도 저로 갈 뻔했잖아요. 저걸 세워볼까요, 그냥 한번?
아, 이거 절대 안 써. 내가 바주카도 쏴보고, 탱크도 쏴보고, 어? 별의별 짓 다 해봤거든? 그리고, <laughs> 이거, 운전하는 사람까지 죽여봤거든?
<laughs>
유령열차라 그냥 지 혼자 쭉 가.
네. <laughs> 와, 글로 가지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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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 탄다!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박치기! 박치기! 겨드랑이 파워 박치기!
입술 박치기? 응? 어? 아밀라제 투입? 딥 키스?
아, 네? 그게 그렇게 된다고요?
따라가자.
안에 사람도 안 타고 있네.
우리가 첫 번째 손님, 우리밖에 없어.
기장님,
이 안에서는,
헐. 기장님 총 맞았.
우리 둘밖에 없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어.
네. 아, 진짜요?
내가 그래서 너한테 어떤 짓을 할지 모르게.
그래서 제가 기장님을 죽인 것 같아요.
아, 못 들었구나. 다행이다.
어?
아니야.
또 이상한 또 소리 했죠. 자전거 버려!
안 돼! 자전거 타야 돼! 자전거 여기란 말이야!
<laughs> 자전거 어떻게 타요, 그러면.
헐! 기장이 죽었어!
아, 기장! 미안해!
야, 기장 죽어서 안 써잖아!
잠깐만!
야, 기장! 여긴 어디야?